우리가 마지막으로 또 한 더 생각하고 싶은 본문은 에, 이제 엔딩 장면 사무엘하 아, 마지막 일 장에 있는 결론적인 혹은 어쩌면 그, 이 교재에서 제일 중요하게 다루는 <clears throat> 부분인데요. 음, 많이 다루지를 못해서 여러분이 책으로 좀 읽어가시면 좋겠고요. 아, 음, 한 사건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게요. 억울함 이중주라고 하는 건데, 네. <clears throat> 음, 이십일 장의 이야기. 자, 사건의 발단부터 제가 좀 이야기하겠는데요. 억울함 일 탄과 이 탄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려고 그래요. 먼저 억울한 이야기 일 탄부터 좀 한번 살펴볼게요. 아, 이야기가 이십일 장의 이야기의 발단은 이래요. 이스라엘 나라 안에 삼 년 동안 기근이 찾아옵니다. 아, 성경에 이제 모든 기근이 죄로 말미암은 것은 아니지만, 음, 예를 들어 룻기의 기근 같은 거 죄 때문에 온 거다 이렇게 말하기는 힘들단 말이에요. 흉년이라는 거. 그러나 어, 죄 때문에 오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 본문은 어, 하나님의 진노인 게 분명해요. 어떻게 아냐 하면 다윗에 대한 다윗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에서 분명히 알게 되는데, 다윗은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나긴 시간 동안 침묵하셨던 하나님께서 드디어 기근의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그 이유, 이유인 즉슨 뭐냐 하면 사울과 그의 집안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피를 흘렸기 때문이다. 아, 사울의 학정으로 인해 기브온 사람들이 억울한 자리에 놓여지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수밖에 없었다. 삼 년 기근이 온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아, 여호수아 구 장에 보면 비록 기브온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기는 했지만 언약 백성 안으로 들어와요. 아, 언약을 체결하고 어, 그 기브온 사람들을 선대하기로 이스라엘 백성의 일부로 받아들이기로 어, 결심했죠. 에, 계약을 체결했죠. 그리고 또 기브온 사람들이 가나안 대적들이 공격받을 때, 사람들에 의해 공격받을 때 어떻게 해요? 그 자리에서 기브온 사람들을 다 여호수아가 지켜줘요. 싸워줘요. 어, 그런데 이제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핍박했다는 말은 이런 언약을 깼다는 뜻이에요. 언약 사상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제가 누누이 강조했죠. 아, 그래서 아, 언약의 정신을 사실은 우리아를 취하는 것도 아, 언약의 반사자인 다윗이 해서는 안 되는 모습이에요. 그거는 언약 정신과 정반대에 서 있는, 언약의 정신은 아, 연약한 한 존재라도 소중히 여기고 생명의 가치를 귀하게 여기는 건데, 아, 자신의 힘으로 갑질을 한 거잖아요. 힘으로 상대를 제압한 거니까. 그리고 생명을 앗아가고 한 여인을 빼앗은 거니까 반언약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이 중요한데 어쨌든 그 이야기는 뭐, 음, 다른 이야기가 되겠지만 어쨌든 사울의 학정 때문에 기브온 사람들이 억울한 자리에 놓여 핍박을 받고, 아, 아마 사울은 예, 기브온 사람들이 못마땅했었겠죠. 아, 그래서 이제, 이제 이스라엘의 기근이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아, 사울의 죄로 기-, 아, 이스라엘이 이렇게 다 심판을 받아야 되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울과 이스라엘은 하나다. 그러니까 사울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사울의 죄가 이스라엘의 죄를 대표하고 있다고 봐야 돼요. 그렇다면 이런 항변은 어디에도 설 자리가 없어요. 물론 사울이 직접적인 원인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도 역시 자유로울 수 없다. 그들도 역시 간접적 원인이다. 아, 사울을 자-, 왕으로 세운 장본인이 이스라엘이고, 그가 기브온 사람들의 피를 흘릴 때 사울이요, 적극적으로 가담하거나 혹은 무언의 동조자가 돼요. 그것을 바로잡으려고 시도하지도 않았고 진리를 사수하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그러므로 사울 따로 이스라엘 따로는 아니에요. 아, 그래서 운명 공동체라고 본다면, 아, 왕은 한 개인으로가 아니라 백성의 대표로 둘은 하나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왕이 통치하느냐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 이스라엘은 지금 이토록 중요한 왕을 자신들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존재로 여기며 선출을 했죠. 그리고 그의 뼈아픈 대가들을 이제 치르며 삼 년 기근 동안 언약을 파기한 죄로 그들 모두가 심판에 이르게 되는 거죠.
아, 그래도 하나님은 너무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또 들 수도 있어요. 아, 그러나 아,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복의 칼을 휘두르는 이런 분으로 여길 필요가 없고요. 아, 이러한 시간들을 통해 에, 이제 과거의 죄악들을 다시 생각하셔서 삼 년 기근을 내리는 것은요, 다시 이제 다윗의 시대가 계속되어지는 과정에서 중요하게 여길 것들이 무언가, 그래서 아픈 시간 동안 성찰해 어떤 경우에도 언약의 정신을 계승해 가는 일들을 계속해 가야 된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사랑이죠. 그래서 적어도 사랑 없는 차가운 공의의 잣대만은 아닌 것이 분명하다. 자, 이게 대해서 이제 다윗의 조치가 뭐냐 하면 문제의 원인을 바로잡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아, 기브온 사람들을 부르고 억울한 사연들을 들어주고 깊이 공감해주고 그들의 가슴에 응어리진 한을 풀어주려고 그래요. 기브온 사람들이 제안을 해요. 아, 우리의 응어리진 가슴을 풀어주시려면 사울 집안의 일곱 명의 사람들을 내어주십시오. 이런 방식으로 한을 풀려는 것이 너무 세속적이고 이방적 풍속을 따르는 것이라는 비판도 있지만, 아, 성경이 이러한 요구를 나쁘게 보지 않는 것에 참 의문점이 제시, 제기되기도 하죠. 어려워요, 풀기가. 중요한 건 여기 강조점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거죠. 아, 이런 부분으로 확연하게 풀 수는 없지만 강조점이 이거예요. 사울왕과 다윗왕의 대조점을 부각시키는 거예요. 사울은 언약을 깨트리고 다윗은 끝까지 언약을 지켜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아, 사울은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었고 그 언약 정신과 반대편에서 기브온 사람들을 홀대했고 언약 정신을 깨고, 다윗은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것으로 그들의 에, 한을 극복하도록 해주는 방식에서 언약적인 정신으로 돌아온 거죠. 에, 칠 절이 중요한데요. 아, 끝까지 처형되는 일곱 명의 명단 속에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포함될 수도 있어요. 대표성이니까. 근데 포함시키지 않아요. 이웃은, 이유, 이유는요. 아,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어서 그래요. 전에 요나단과 언약을 맺으면서 너의 집안에 너의 직계 자손을 내가 아, 환대하겠다 그랬거든요. 역시 이것도 언약의 정신이죠. 요나단과의 언약을 지켜가려. 그러니까 사울은 언약을 완전히 뭐라 그래요? 속된 말로 개무시하는 이런 존재라면, 아, 마지막 수업에서 참 단어 하나가 제 수업을 와르르 무너뜨리, 무너뜨리네요. 어, 음, 잘못했어요, 여러분. 그런 표현을 쓰면 안 되고 개무시 이런 표현은 안 되죠. 고급스럽게.
아, 어, 하여튼 뭐 왕창무시, 예, 전적인 이제, 이제 언약 정신과의 결별 선언했죠. 무시적, 전적인 결별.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음, 사울왕이 백성들에게 재앙의 근거가 되었다면 다윗왕은 이제 다윗은 축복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언약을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사람으로 그가 계속 거듭나고 있기 때문이죠. 아, 그도 실수했지만 다시 언약을 이어가고 언약 정신을 붙들고 아, 그의 왕권들이 계속되기를 결심하고 있는 거죠. 언약의 요구들을 성취하고. 음, 그러나 다윗은 여전히 불완전하기 때문에 역시 불이 깜빡였다가 또 켜졌다가 이래요. 그러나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 진정한 예수님은 언약의 모든 요구를 성취하셔요. 아, 그래서 그 분을 통하여 진정한 언약의 약속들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언약의 가치 가운데 우리가 들어와 있는 거죠. 저, 정말 수천 번, 수만 번 들어도 우리는 참 놀라게 되는 대목이 바로 이런 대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복음 앞에서 놀랄 준비를 하며 살아야 되고 감탄하며 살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감탄을 넘어서 남을 또 감탄케 하는 통로로, 아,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을 감탄할 수 있는 인생의 자리로 초대하고, 우리만 감탄하지 말고 어, 이것을 전달해 주어 수많은 이들이 복음의 가치 앞으로 돌아오도록 만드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그런, 그럼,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왕으로 서야 돼요. 어떤 왕으로? 사울과 같은 왕이 아니라 그랬죠? 다윗과 같은 왕으로. 아, 언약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언약 관계 안에서 그분의 통치를 받는 자로 매력을 발산하고 신앙의 맛과 멋을 전달하는 생애들로 우리가 서 있어야 하겠습니다. 억울함 일 탄이 끝났고 억울함 이 탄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었는데, 그래서 일곱 명의 사람들을 나무에 매달았어요. 아, 그런데 그 일곱 명 중에 두 명의 아들, 아들 둘을 이제 내어줬던 리스바라는 여인, 아마 사울의 처겠죠. 아, 그 여인이 자신의 두 아들이 처형되어 목이 매달려 있죠. 사람들이 보는 앞에 계속 수치스럽게 매달려 있는 것을 보며 억울함을 호소해요. 십 절에 보니까 아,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아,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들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붉은 베옷을 입고 솟을 푸른 모습으로 그녀가 시체를 지키고 있어요. 아, 애도의 모습이죠. 붉은 베옷은. 그녀는 사울의 죄로 인하여 자신의 아들들이 죽는 것이 억울하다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아, 숭실대에서 구약을 가르치는 탁월한 교수인 김회권 교수는 이 리스바의 행동은 억울한 자녀들의 죽음에 대한 격한 반응을 토로하는 일종의 아, political 어떤 액션이에요. 그러니까 demonstration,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아차 싶었습니다. 그녀의 분노에 찬 행동 앞에서 다윗은 자신이 사울의 집안에 대한 섬세한 배려가 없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다윗이 멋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가 언약의 정신으로 돌아간 건데 좀 더 배려가 있었어야 돼. 그 과정에서 그 일곱 명의 사람을 죽게 하는 것 참 어려워요, 정말 이게. 여러분 한번 잘 풀어보세요. 그러나 어쨌든 그런 배려들이 없었고 사울왕가에 대한 존중이 없었어요. 심판을 당하는 자들을 향해서도 어떤 인격적 존중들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사울 왕가에 대한 존중의 자세를 취하게 돼요. 사울과 요나단의 뼈를 고향 열조의 묘실에 이장하고 <clears throat> 이 매달려 죽은 일곱 명의 뼈를 거기 같이 묻어줘요. 얼마나 영광스러워. 에, 소위 죽은 자들의 명예를 회복시켜줌으로 사울 왕가 사람들을 극진하게 배려해주는 거죠. 고대 사회의 조상의 묘에 묻힌다는 것은 명예회복의 의미죠. 그러니 사울과 요나단과 그리고 일곱 명의 뼈를 함께 묻어주는 것은 가문 대대에 또 특별히 그 리스바라는 여인 어머니의 마음에 아, 비통함을 잠재워줄 수 있는 지혜로운 행동이었죠. 자, 여러분 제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이거예요. 억울함을 바로잡을 때 유념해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억울함을 바로잡는 거는 귀하지만, 아, 그러나 아까 이제 비슷한 얘기를 했죠, 제가. 아, 조금 전 시간에 공의 세우기 작업에 또 다른 억울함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공의를 세우는 작업에 또 다른 억울함을 만들 수 있어요. 억울한 사람을 만들 수 있어요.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정의의 이름으로 칼을 휘두를 때, 진리를 바로잡을 때 또 다른 희생자가 생길 수 있다는 것 늘 잊지 마세요. 리스바 같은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어요.
우리들의 인생의 자리에 그런 경우가 너무도 많이 발생해요. 공의의 칼인데 정, 정말 억울한 자들이 그 안에 또 생기는 거예요. 아, 우리가 억울함을 바로잡을 때, 정의의 이름으로 어떤 불합리함을 시정할 때 주의해야 될 것이 바로 이 대목이에요. 언약 백성의 공동체 안에 상실된 진리와 정의의 잣대가 회복되어야 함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어요. 공의가 바로 서야 하는 것은 양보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 과정에서 또 다른 억울한 사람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도 늘 배려하고 있어야 하는 거죠. 자, 리스바 방식으로 억울함을 대처해야 된다는 말은 뭐냐면, 그렇다면 이제 그 억울함을 대처하는 방법을 좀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억울함 앞에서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억울함을 풀어주는 사람, 다윗과 같이. 그렇게 될 수 있다면, 만약 우리가 그 자리에 설 수 있다면 마땅히 그런 행동을 하셔야 돼요. 나, 아, 우리는 다윗과 같은 지위나 위치에 있는 경우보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허다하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의 자리에서 우리는 리스바의 위치에 서 있을 때가 더 많은지도 모르겠어요. 리스바의 자리가 우리에게 더 가까울 때, 가까운 때가 허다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지만 그 어디에도 내 억울함을 풀어줄 수, 내 억울함을 풀어줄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그 어디에서 내 억울함이 풀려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서 있어야 하는지를 리스바를 통해 확인하게 되죠. 그때 억울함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억울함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그 억울함을 가지고 상대를 보복해요? 테러를 일으켜요? 아니요. 그러지 않아요. 억울함 앞에 리스바가 했던 행동을 하나님이 주목하셨다는 건데, 하늘의 하나님을 향하여 그는 절규하죠. 절규하죠. 물론 아, 세상을 향해서도 절규하고 다윗의 이런 섬세한 배려 없음에 대하여도 정치적 시위를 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 리스바가 바라보는 대상은 하나님이었어요. 자, 절규하는 거예요. 절교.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리스바는 포기하지 않아요. 리스바의 이런 행동은 그녀를 위험에 처하게 할 수 있죠. 정치범이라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지만 그녀는 그 현실 앞에 도전장을 던져요. 약함으로써요. 때때로 이 강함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힘은 약함이에요. 역설적이게도 약함의 방식으로 강함이 무너져요. 비폭력의 방식으로 폭력이 무너지는 간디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교훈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리스바의 억울한 호소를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그것으로 일하시는 분이에요. 십사 절의 후반절에 보시면 그래서 그 후에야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리스바의 억울함이 해결되고 나서야 이제 비로소 하나님이 그 땅의 억울함을 그 땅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힘의 방식으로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아니에요. 연약의 방식으로 세상을 정복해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영적인 고아와 과부를 먼저 만나주세요. 그분에게 우리는 어설픈 힘이나 방법론을 붙잡고 서 있어서는 안 돼요. 포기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처절해지는 것이 가장 하나님을 향해 처절해지는, 하나님 내 억울함 아시죠? 사람과 싸우고 사람이요. 그런 날 너무 많아요. 막 잠도 이룰 수 없어. 너무 억울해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눈 보세요. 억울해요. 그래가지고 고민하다가 잠 못 이루다가 이렇게 눈이 작아진 거 아니에요? 웃들도 안 이제는. 자, 그러나 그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포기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처절해지는 것이 가장 확실한 억울함을 해결하는 길이 되는 거죠. 리스바라는 여인이 바로 그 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리스바의 이야기는 또 신약 성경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신약 성경에 또 다른 리스바가 나와요. 십팔 장의 과부예요. 누가복음 십팔 장. 제이의 리스바라고 해도 제가 붙인 별명이죠. 누구도 안 붙여놨으니까 제가 최초로, 국내 최초, 세계 교회 최초의 에, 저의 어떤 리스바, 뭐라 그래요? 이런 이름을 붙인 건 제가 최초예요. 제이의 리스바. 시대를 초월하여 여인은, 두 여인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과부죠. 남편을 잃은 과부라는 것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과부죠. 사울처럼, 사울의 처 리스바처럼 비유 속에 등장하는 제이의 리스바도 불의한 재판관 앞에 너무도 억울하고 나약한 존재. 그녀의 도전은 계란으로 바위 깨기. 도무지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녀는 마침내 불의한 재판관을 움직여요. 인간적으로 가장 나약해 보이는 절규의 방식으로, 절규의 방식. 계속해서 절규하니까 이루어져. 대역전의 드라마를 연출해 간 거죠. 그 길이 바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역설적 승리의 길이에요. 예수님이 걸어가신 어린 양으로 사자가 되고 십자가로 부활에 이르는 모습이죠. 하나님 우리의 절규를 들으십니다. 결론. 우리는 주님 앞에 억울함을 풀어주는 생애가 되든지 아니면 주님을 향하여 억울함을 올려드리는 생애가 되든지. 억울함이 바로잡히는 과정에서 또 다른 억울한 자리에 떨어지는 사람이 없도록 전후좌우를 잘 살펴야 하겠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이 없도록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가 시행되어야 하는 것이 맞지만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 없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의로운 통치가 시행돼야 합니다. 언제나 그러나 최종적인 것은 사랑이고 용서고 긍휼이고 화해인 것입니다. 공의가 확보되되 차가운 공의가 아니라 아까 똑같죠. 훈훈한 공의, 훈훈한 공의. 제가 만든 한국 최초, 세계교회 최초로 제가 만든다.
차가운 공의가 아닌 훈훈한 공의가 되게 하는 길이 무엇인지 진지한 고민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원의 강의의 막, 막을 이렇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학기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인터넷으로 수업을 들으시고. 저도 진짜 고생했죠. 이제 너무 피곤해요. 이제 오늘부터는 저도 좀 휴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수업에서 여러분 모두를 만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아, 여러분 내신 페이퍼들은 제가 잘 읽고 아, 하여튼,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손해가 되지 않도록 아, 그렇게 평가를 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